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재명 후보가 TK를 3박 4일로 방문하면서 말실수를 하고 또 중도층을 의식한 듯 우클릭 행보를 보이면서 진보 좌파 진영에서 반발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또 이 윤석열 후보는 안정적인 행보를 이어가면서 지난 주말 이 강릉 방문 등이 호재로 떠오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굉장히 충격적인 여론조사가 하나 등장했습니다. 지금까지 대개 여론조사는 윤석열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넉넉하게 이기는 것이었습니다만 한 자리 한 단위였습니다. 자, 얼마 전 10%포인트 정도 윤석열이 이기는 것도 있었지만 대부분의 조사는 4%, 5%, 6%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방금 전 나온 여론조사, 놀라지 마십시오. 15%포인트 이상 차이가 벌어졌습니다. 자, 이쯤 되면 이거 선거 석 달도 남지 않았는데 윤석열이 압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여의도에는 윤석열이 겨울잠을 자고 와도 이긴다, 이재명을 이긴다 이런 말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만큼 지금 여론조사보다도 실제로 윤석열 후보의 지지 결집도가 상당히 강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여론조사에서 15%포인트 이상 벌어지는 충격적인 조사가 나왔습니다. 자, 윤석열 선대위 어제도 새시대 이 준비위원회에 엄청난 인물들이 영입됐습니다. 계속 새로운 인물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윤석열이 대통령이 될 것 같기 때문입니다. 자, 15.5% 왜 <coughs> 여론조사 지지율이 이렇게까지 벌어졌을까요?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여론조사 업체 미디어 토마토의 조사입니다. 지난주 0.1%포인트까지 좁혀졌던 윤석열과 이재명의 지지율 격차가 15.5%포인트로 크게 벌어졌습니다. 이거 상당히 충격적입니다. 윤석열 후보는 보수층의 대결집, 그리고 선대위가 안정적으로 이제 꾸려졌습니다. 반면 이재명 후보는 산토끼를 잡겠다면서 전두환 전 대통령 성과 발언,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유예 등을 이야기하면서 지금 지지층이 흔들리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방금 전 미디어 토마토에 따르면 뉴스토마토 의뢰로 지난 11일, 12일 이틀간, 지난 주말입니다. 토요일, 일요일 이틀간 전국 성인 1000명을 대상으로 차기 대선 후보 지지율을 조사했습니다. 그랬더니 윤석열 후보 47.1%, 이재명 후보 31.6%, 이건 정말 엄청난 격차입니다. 15.5%포인트가 벌어진 겁니다. 자, 윤석열 지난주보다 8.2%포인트 급등했습니다. 이재명은 7.2%포인트 급락했습니다. 지난주 0.1%포인트에서 15.5%포인트 차로 크게 벌어졌습니다. 자, 뉴스토마토, 미디어토마토 이 조사는 윤석열에 비해서 이재명이 계속 슬금슬금 올라와서 격차가 좁혀졌던 조사인데 일주 만에 이렇게 확 벌어진 겁니다. 자, 이어 이 심상정 정의당 후보 3.8%, 안철수 국민의당 후보 3.7%, 김동연 새로운 물결 후보가 1.6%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이걸 보면 심상정, 안철수, 김동연은 그렇게 부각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계속 반등하지 못하고 그 박스에 갇혀 있습니다. 자, 이재명 후보는 지난주까지 3주 연속 상승세를 보였지만 이번에는 대폭락을 했습니다. 윤석열은 지지율 반등에 성공한 셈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전 연령대에서 지지율이 폭락했습니다. 특히 30대, 50대의 하락폭이 가장 컸습니다. 30대는 13.7%포인트나 폭락했고 50대는 8.9%포인트 폭락했습니다. 반면 윤석열은 이재명과 정반대로 30대와 50대의 지지율이 대반등했습니다. 30대는 10.6%포인트, 50대는 10.2%포인트. 자, 30대가 42.5%다. 이건 대단한 겁니다. 20대 역시 윤석열이 35.0, 이재명이 23.7. 이건 뭐 2030의 반란인가요? 아무튼 윤석열이 이재명을 2030에서 압도했습니다. 40대에서만 이재명은 53.1, 윤석열 32.7을 이겼습니다. 그 외 모든 연령층에서 윤석열이 압도했습니다. 자, 지역별에서도 광주, 전라를 제외한 대부분의 지역에서 윤석열은 50%가 넘는 지지율을 보였습니다. 윤석열은 TK 54.1, PK 52.4, 자, 그러니까 대구 경북은 54.1이고 부산, 울산, 경남은 52.4입니다. 과반입니다. 대전, 충청, 세종 51.0, 이것도 과반입니다. 강원, 제주도 50.7 과반입니다. 서울도 50.6 과반. 아무튼 윤석열이 호남만 빼고는 휩쓸고 있습니다. 경기, 인천도 47.3, 이재명 30.6을 크게 눌렀습니다. 중도층에서도 윤석열은 44.3, 이재명은 28.0 압도적입니다. 자, 이렇게 크게 차이가 나는 이유는 뭘까요? 이제 혼란스러운 산토끼 잡겠다는 이재명 후보의 국민들이 식상한 걸까요? 아무튼 선거가 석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 시간은 째깍째깍 가고 있습니다. 자, 1대1 가상대결에서는 윤석열 51.2, 이재명 36.1로 나왔습니다. 자, 어쨌든 이 트렌드는 앞으로도 계속될 겁니다. 윤석열 후보가 이제 흔들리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긴장을 늦추면 안 됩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